오늘 밤 나와 do it do it you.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do it do it you.
허, 뭐야? 야, 뭐야, 약속 시간보다 오 분 일찍 나왔더니 안 나와 있네, 이 녀석. 그래놓고서 맨날 나한테 지각을 했네 어쩌네. 난 또 무슨 자기는 약속 시간보다 한 삼십 분 일찍 오는 줄 알았지? <laughs> 야, 그러면 오늘 나의 작전대로, 자, 이게 힘들게 전설 열매를 구해왔는데 그 녀석 오면은 이거 전설 열매 있다고 얘기 안 하고 열매 뽑기를 한 다음에 좋은 거 나오는 사람 소원 들어주기 내기하자고 해야겠다. 그 다음에 이 전설 열매 꺼내면은 결국엔 그 녀석이 내 소원을 들어주게 되는 거지. <laughs> 야, 얘 언제 오는 거야 도대체? 야, 찐빵 찐빵, 아이, hello hello. 야, 찐빵, 야, 우리 동네 이거 눈은 언제 다 녹냐? 언제까지 겨울인 거야?
야야, 나왔어.
어? 어, 어, 야, 너 왔냐? 야, 너 오늘 지각 좀 했다.
야, 네가 웬일로 이렇게 일찍 나왔냐?
왜? 내가 일찍 나오니까 싫으냐?
아이, 그건 아닌데. 야, 우리 오늘은 뭐 할까? 아, 요즘에 할 게 없어.
야, 야, 내가 재밌는 놀이 하나 알았는데 우리 둘이 열매 뽑기를 해서 둘 중에 더 좋은 거 나온 사람 소원 들어주기 할래?
오, 좋지. 야야야, 나 근데 지금 좀 화장실이 급해서 그런데 화장실 좀 다녀오면 안 될까?
에이, 똥쟁이 녀석. 야, 빨리 갔다 빨리 와라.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야, 나 왔어.
잠시 후.
야, 너 응가 싸고 온 거 맞지? 그냥 어디서 이렇게 구린내가 나냐? 어우, 냄새 냄새.
야, 무슨 냄새가 난다 그래. 비데까지 깨끗이 하고 왔는데.
비대는 무슨 완전 냄새 나는구만. 야, 됐고 빨리 뽑기나 하자. 야, 일로와. 야, 열매 딱 한 번만 뽑아라. 또 안 좋은 거 나왔다고 몰래 두 번 뽑지 말고, 알겠냐?
야, 너나 잘해.
자, 그럼 뽑자. 야, 그럼 나부터 뽑는다. 어, 뭐야? 야, 나 전설 나왔다, 전설!
야, 거짓말 치지 마. 무슨 일트 만에 전설이 나왔다고? 한번 보여줘봐.
아, 진짜라니까 그러네. 야, 잘 봐라. 짜라잔, 새새 열매. 네 소원 들어줄 준비 됐냐?
야, 난 뽑지도 않았는데 무슨 소원이야. 기다려라. 나도 전설 딱 뽑을 테니까.
<laughs> 전설이 그렇게 쉽게 나오냐? 바보야. <laughs> 아, 그래, 뽑아봐. 전설 나올 수도 있지. 야, 친구 화이팅! 내 친구 화이팅!
내가 꼭 전설을 뽑고 만다. 야, 나 이제 뽑는다. 어, 뭐야? 야, 나도 전설 나왔는데?
헤이, 뻥치시고 있네. 야, 꺼내봐라, 꺼내봐라. 야, 그렇게 소원 들어주기가 싫으냐? 야, 꺼내봐.
어이, 진짜라니까 그러네. 자, 이거 봐. 맞지? 소울 소울 전설 열매.
뭐야, 뭐야? 이 녀석 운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에이, 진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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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진짜 전설 열매 뽑았네? 아이, 뭐야, 그러면 무승부네. 에이, 진짜.
에이, 아쉽네. 아이, 무승부. 야, 그래도 우리 둘 다 전설 열매 나와서 얼마나 좋아.
좋긴 뭐가 좋아, 지만 좋지. 나는 이거 예전에 뽑아놓은 건데. 에이, 진짜.
야, 우리 오늘 운 완전 대박이다.
야, 뭐야? 근데 네 뒤에 저 못 보던 사람은 또 뭐냐?
못 보던 사람? 야, 못 보던 사람이 어딨다 그래? 어디 어디? 어이 뭐야? 야, 저기 춤추고 있는 개미는 뭐냐?
어이, 그러게.
개미라니 찌릿찌릿 너무하네 찌릿찌릿찌릿. 야, 저기 있는 개미한테 한번 가보자.
어, 그래 그래 그래.
야야 개미, 너 거기 위에서 그렇게 뛰면은 저 아저씨한테 혼나니까 빨리 내려와. 너 뭐냐? 어디서 왔냐? 찌릿찌릿 찌릿찌릿. 내려오라고 바보야. 혹시 개미라니 날 부른 것인가? 찌릿찌릿 찌릿찌릿. 어 맞지? 너 완전 개미같이 생겼어. 몰랐냐? 이 녀석이 찌릿찌릿.
야, 그래도 개미가 뭐야? <laughs>
야, 근데 너 여기 무슨 볼일이냐? 너 누구야? 나는 뉴비들을 도와주는 엔피씨 개미. 어, 찌릿찌릿. 개미가 아니고 로버트다. 찌릿찌릿. 허, 네가 무슨 수로 뉴비를 도와줄 건데? 나는 뉴비들에게 검을 나눠주고 있다. 찌릿찌릿. 야, 무슨 검? 야, 만약에 뉴비가 고대 삼두리하고 낫이랑 이런 거 달라 그래도 그런 것도 주냐? <laughs> 그런 것도 뉴비라면 줄 수 있다. 찌릿찌릿. 뭐야 이 사기꾼 같은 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저런 걸 누가 속아? 야, 그럼 나 뉴비니까 나 낫 하나만 줘봐. 어? 낫 달라고. 못 주지? 못 주지? 줄 수는 있지만 찌릿찌릿 너는 뉴비가 아니다. 찌릿찌릿 찌릿찌릿. 나 뉴비 맞다니까. 뉴비니까 빨리 낫 달라고 이 사기꾼아. 아니 야 개미, 야 내가 뉴비가 아니면은 그럼 어떤 애가 뉴비인데? 어, 뉴비 판단을 어떻게 하는 건데 너? 찌릿찌릿. 뉴비 판단은 말이지 이렇게 하는 것이다. 찌릿찌릿. 너는 지금 엠마검을 차고 있다. 찌릿찌릿. 네 옆에 있는 친구는 할로윈 망치를 차고 있지. 찌릿찌릿. 뉴비들은 검을 안 차고 있다. 찌릿찌릿. 그러므로 너희들은 뉴비가 아니다. 찌릿찌릿. 어, 검으로 판단한다 그거지? 아 하긴 검을 한번 끼면은 절대 뺄 수 없기 때문에 아 그거는 완전 인정 인정. 머리 좀 썼다 너 이 사기꾼아. 그렇다고 그걸 누가 당하냐 바보야. <laughs>
야, 야, 근데 야 개미 아니 아니 개미가 아니고 야 로보트. 야, 근데 뉴비들만 그렇게 챙겨주고 야 우리처럼 오래 했는데 낫이랑 고대삼돌이 없는 사람들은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냐? 우리도 낫이랑 고대삼돌이 없단 말이야. 그지 친구야?
야, 그러고 보니 그러네. 야, 우리는 몇 개월 동안 낫이랑 고대삼도를 못 얻었는데 뉴비들은 들어오자마자 고대삼도리랑 낫을 주는 게 말이 돼? 불공평하다 불공평해. 그래서 뉴비가 아닌 사람들은 찌릿찌릿 같은 등급의 열매를 두 개 가져오면 그 등급이랑 똑같은 무기로 바꿔주고 있다. 찌릿찌릿. 아, 그게 뭔 소리야 도대체.
어? 야, 그 소린 것 같은데? 만약에 레어 열매 두 개 가져오면 레어 등급의 검으로 바꿔준다는 것 같은데?
야, 말도 안 돼. 야, 그러면은 전설 열매 두 개 가져오면은 고대 삼도리하고 낫같이 전설 무기로 바꿔준다는 거냐? 이 바보야? 바로 그거다. 찌릿찌릿. 어, 뭐야? 야, 진짜? 그걸 바꿔준다고? 아이, 사기꾼 같으니라고 그걸 누가 속아? <laughs> 안 되겠구만. 이거를 이용해 먹으면 딱 좋겠어. 야야 친구야 친구야. 야야야야야 야야 야 방금 전에 너 전설 열매 뽑은 거 있잖아. 나도 전설 열매 있고.
어어, 그거 왜 왜 왜?
야, 그 전설 열매 나한테 빌려줘봐.
야야, 너 근데 내 거 전설 열매 뺏어가려고 또 이 로보트 네 친군데 막 사기치려고 막 그러는 거 아니지?
야, 뭔 소리야. 나도 완전 처음 보는 애라고. 이런 사기에 누가 당한다고. 내가 아직도 널 바보 취급하는 거 아니야?
어, 바보 취급하는 거 같은데?
하, 야, 그렇긴 해도 야, 이렇게 눈에 뻔히 보이는 내가 거짓말을 하겠냐? 야, 그거 전설열매 나한테 좀 빌려줘봐. 그 두 개로 내가 낫 얻으면은 내가 너 낫 얻을 수 있게 해왕 계속 소환해줄게. 밤새도록.
에이, 거짓말 치지 마. 너 로벅스도 별로 없잖아.
야, 나 저번에 설날 때 할아버지한테 세뱃돈 엄청 많이 받았다고 얘기해줬잖아.
어, 맞다. 아, 그랬었지 참.
그러니까 빨리 줘봐, 전설 열매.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소울 열매 줄 테니까 빨리 낫 얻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있구만. 야, 그러면 나 이제 전설 열매 두 개 되는 건가? 소울소울이랑 세세. 야, 그러면 내가 먼저 낫 얻을게. 알았지, 친구야?
어, 알았어. 야, 그 대신 해왕 소환한 다음에 같이 잡아줘야 된다. 나 혼자 잡으면 힘드니까.
아이, 알겠다니까. 그러네. 야, 너 저기 뒤로 좀 빠져있어.
어, 알았어 알았어.
자, 그러면 한번 낫을 얻어볼까? 야, 개미, 나 지금 전설 열매 두 개 있거든. 소울소울이랑 세세. 야, 그러면은 나 이거 낫으로 바꿔줘. 그 열매를 두 개를 주면 네가 원하는 전설 무기로 바꿔주도록 하겠다. 찌릿찌릿. 그래, 야, 이거 바닥에다가 던지면은 다른 사람이 먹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거래로 해서 줄게. 알았지? 알았다. 찌릿찌릿. <laughs> 이거 전설 열매 안 주고 이 개미한테 사기당한 척 연기해야겠다. 그 다음에 이 전설 열매 두 개를 내가 꿀꺽 하는 거지. <laughs> 저 바보 같은 녀석, 나를 또 믿다니? <laughs> 야, 개미, 야, 내가 전설 열매 거래로 줬는데 왜 검 안 주냐? 야, 나 이 사기꾼이야? 와, 진짜 이런 사기꾼이 다 있나 진짜. 무슨 전설 열매 찌릿찌릿. 전설 열매 받아본 적이 없다. 찌릿찌릿. 뭐 받아본 적이 없어? 야, 너 진짜 너무하네 진짜. 방금 전에 내가 거래로 전설 열매 두 개 줬잖아, 이 사기꾼아.
야야, 뭔데? 무슨 일인데?
아니, 내가 방금 전에 거래로 전설 열매 두 개 줬거든? 근데 낫을 준다더니 낫을 안 주잖아, 이 녀석이. 완전 사기꾼이야.
야, 사기꾼! 전설 열매 내놓으라고! 하나 내 거란 말이야. 빨리 줘!
전설 열매를 받은 적이 없는데 어떻게 주냐 찌릿찌릿. 제가 너한테 거짓말 치고 있다 찌릿찌릿. 거짓말은 무슨, 빨리 내놓으라니까. 너무하네 진짜, 사기꾼 녀석아. 찌릿찌릿 사기꾼이라니 사기꾼이라니 찌릿찌릿 찌릿찌릿. 허, 진짜 어이가 없네. 야, 빨리 내놓으라고 이 사기꾼아. 지금 몇 시간째 이러고 있는 거야.
아이, 뭐야 이 개미 녀석, 이 사기꾼. 야, 지금 우리 네 시간째 이러고 있어. 아, 진짜 빨리 내놓으라고 전설 열매.
찌릿찌릿. 이 녀석들이 나를 자꾸 사기꾼으로 몰아가다니 찌릿찌릿. 허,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진짜.
아, 나 진짜 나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아, 빨리 내놔. 어? 아, 나 전화 온다. 아, 야, 어떡해.
야, 일단 전화 받아.
아, 진짜. 여보세요?
잼민아, 너 집에 안 들어올 거야?
어, 엄마. 아, 아, 알았어. 아, 나 진짜.
밥 차려놨으니까 빨리 들어와서 먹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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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빨리 와.
어.
야야, 엄마 왜, 엄마 왜?
아이, 엄마가 빨리 들어오래. 아, 진짜 저 사기꾼 때문에 전설 열매만 괜히 날리고.
아, 그러니까 야, 걱정하지 말고 일단 엄마한테 혼날 수도 있으니까 빨리 가. 내가 어떻게든 저 사기꾼한테 다시 열매 받아볼게. 알았지?
아, 야, 하여튼 부탁해. 내 거 소울소울 열매 꼭 찾아줘.
어, 알았어. 야, 걱정하지 말고 가.
어, 알았어.
<laughs> 아, 그 녀석. 야, 이거 네 시간 동안 즐기다 즐겨 진짜. <laughs> 너 지금 뭐하는 짓이냐 찌릿찌릿. 야, 몰라서 묻냐? 야, 너도 사기잖아. 어차피 너한테 사기당할 거 내가 그냥 꿀꺽 한 거지. <laughs> 사기라니 찌릿찌릿. 난 사기가 아니다 찌릿찌릿. 야, 같은 사기꾼끼리 왜 이러시나. <laughs> 야, 그럼 네가 사기가 아니라는 거 보여줘봐. 어, 보여달라고. 야, 저기 마침 네 뒤에 이상한 뉴비 같은 애 있네. 쟤한테 한번 검 줘보시지 그러냐? <laughs> 야야야, 야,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네? 저 말하시는 건가요?
그래, 너 말이야. 야, 너 지금 검도 안 차고 있는 거니까 완전 뉴비 같은데, 뉴비인 애들한테 여기 옆에 있는 개미가 검 나눠준대. 야, 검 받을 수 있나 한번 보자 한번.
어머, 진짜인가요? 감사합니다. 저 검 주세요.
야야, 개미, 얘 검 안 차고 있으니까 뉴비 맞지? 맞습니다 찌릿찌릿. 정말로 뉴비분을 만나다니 영광입니다 찌릿찌릿. 원하시는 검이 있으신가요?
저는 저번에 보니까 어떤 분이 옆에다가 검을 세 개나 차고 있더라고요. 그 검으로 주시면 안 될까요?
세 개가 있는 검은 두 종류가 있는데 혹시 무슨 등급인지 알 수 있을까요? 찌릿찌릿. 야, 무슨 등급 무슨 등급이야? 너 짭도류 줄라 그러는 거 아니지 혹시? 전설이라고 얘기해. 전설 고대 삼도류 달라고 얘기하라고. 뉴비 친구야.
무슨 등급인진 모르겠지만 전설 고대 삼도류로 좀 부탁드립니다.
찌릿찌릿. 뉴비분, 그럼 제가 고대 삼도류를 드릴 테니까 열심히 키우시기 바랍니다. 찌릿찌릿. 하, 완전 궁지에 몰릴 때까지 계속 거짓말을 치는구만. 야, 고대 삼도류 한번 봤나 보자. <laughs> 자, 여기 고대 삼도류를 드렸습니다. 어? 어, 뭐야? 야, 야, 뭐야? 야, 진짜 고대 삼도류 받은 거야? 뭐야? 야, 뭐야? 야, 고대 삼도류 어떻게 받은 거야? 어, 뭐냐고?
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와, 진짜 이 고대 삼도류를 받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네요.
아이, 말도 안 돼. 이게 뭐야 도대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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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검 꺼내봐. 혹시 짭도류 아니냐? 한번 들어보라고. 입에다가 물리는지.
어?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 맞나요? 어, 입에다가 하나를 왜 물고 있는 거죠? 어, 어, 너무 좋습니다.
뭐야, 뭐야? 이거 진짜 고대 삼도류잖아. 야, 뭐야 도대체?
감사합니다, 개미님. 그럼 저는 열심히 사냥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게요. 안녕.
허, 참나. 야, 나는 몇 개월을 열심히 했는데 고대 삼도류 구경해본 적도 없는데, 와, 뉴비가 부럽기는 또 처음이네. 야, 진짜. 야, 너 사기꾼인 줄 알았는데 사기꾼 아니었냐? 저는 아까부터 사기꾼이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찌릿찌릿. 아, 진짜 사기꾼 아닌가 이거? 그러면은 내 거 이거 전설 열매 두 개로 해서 나 얻을까 진짜? 야, 나 그러면은 전설 열매 두 개 너한테 줄 테니까 나 낫 줘, 낫. 전설 낫 있지? 그거 줘. 알겠습니다. 찌릿찌릿. 전설 열매 두 개를 주시기 바랍니다. 찌릿찌릿. 야, 그럼 잘 받아라. 일단 소울 열매부터 줄게. 자, 자, 그리고 두 번째 세세 열매 줄게. 자, 야, 됐지? 이제 전설 낫 줘. <laughs> 두 개 잘 받았습니다. 찌릿찌릿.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뭐야, 낫 얻는 게 이렇게 쉬운 거였어?
찌릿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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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완성돼갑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아니 그냥 가지고 있는 낫 주면 되지 뭘 거의 다 완성이 돼가. 이 바보 같으냐고. 아 빨리 좀 줘요. 네 알겠습니다. 찌릿찌릿. 어 뭐야? 야 얘 어디 갔어? 야 야 얘 어디 간 거야? 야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냐고. 야 얘 어디 갔어? 야야야 얘 어디 갔는지 봤어? 얘 방금 전에 있던 애 걔 어디 갔어? 개미같이 생기네.
아, 여태까지 계속 조느라고 못 봤어. 아이, 누가 있었어? 개미? 개미가 누구야?
아이 뭐야 진짜. 야 뭐야 나 낫을 주고 가야지. 야 그냥 가면 어떡해 이 개미야. 아이 어디 간 거야 도대체. 아이 진짜 사기당한 거야 뭐야. 에이 설마 나 이 똑똑한 김잼민이가 혹시 사기당한 건 아니겠지? 아이 금방 올 거야. 좀만 기다려보자.
그렇게 김잼민이는 없어진 개미를 기다리며 하룻밤을 꼴딱 새웠다고 한다. 야 저거 봐라. 내가 그랬지 저 녀석 저렇게 사기칠 거라고. 그리고 그거에 당할 것 같았다니까. 너 오늘 연기 좋았다 로보트. <laughs>
근데 저 녀석이 사기칠 거라는 건 어떻게 한 거지? 찌릿찌릿.
아, 저 녀석 원래부터 내가 자기보다 더 좋은 거 있는 꼴을 못 봐, 꼴을. 야, 게다가 또 웬일로 아침에 지각 안 하고 지가 먼저 나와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뒤에서 놀래키려고 하고 있는데 혼자 일을 꾸미고 있더라고. 뭐야? 어, 저 녀석 웬일로 이렇게 일찍 나왔대? 야, 손에다가 저 세세열매 또 왜 들고 있는 거야? 아이, 뭔가 꾸미고 있는 거 같은데. 아이, 진짜 오늘은 절대 안 속아.
야야 내가 재밌는 놀이 하나 알았는데 우리 둘이 열매 뽑기를 해서 둘 중에 더 좋은 거 나온 사람 소원 들어주기 할래?
오, 좋지. 야야야, 나 근데 지금 좀 화장실이 급해서 그런데 화장실 좀 다녀오면 안 될까?
야 빨리 갔다 빨리 와라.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허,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지. 그러니까 아까 전에 세세 열매 들고 혼자서 막 중얼중얼거리고 있었구만. 하, 내가 이렇게 당할 것 같아? 여보세요? 어, 야, 아니 지금 급한 일이 있다니까. 야, 나와봐 나와봐. 할 얘기가 있어. 우리 맨날 만나는 약속 장소로 나와. 어, 알았어. 끊어. 내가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당하나 한번 보자고. 오, 야, 왔네. 야, 너 저번에 전설 열매 하나 있다고 하지 않았어?
전설 열매 끼리끼리 끼리끼리 있다 있다.
야, 그 전설 열매 좀 나 좀 빌려줘. 야, 그리고 내가 너한테 뭐 얘기해줄 테니까 이따가 연기 좀 한 번만 해줘.
전설 열매 빌려줄 수 있다. 끼리끼리 끼리끼리. 자 받아라. 소울소울이다 끼리.
오, 야, 고마워. 야, 그러면 이따가 어떤 연기를 해줘야 되냐면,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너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